안녕하세요. 오늘 키워드에 대해서 진짜 심플하게 말씀드릴 겁니다. 키워드는 내가 어떤 제품을 파는 장사랑 비슷해요. 그 제품을 원하는 사람은 많은데 시장에 물건이 없는 거예요. 수요가 공급을 못 따라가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희소성이 생기는 거죠. 이게 키워드도 똑같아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조금 지나긴 했지만 여전히 못 먹어본 사람이 더 많은 최신 비빔면 네넴띤 아시죠? 이걸 네이버에서 검색해서 보면 블로그 포스팅 숫자가 6,854건이에요. 꽤 많은 편인데 그렇다고 아주 많지는 않아요. 많다 적다의 기준은 실제 이 키워드를 얼마만큼 검색하는지 수치로 일단 확인을 해보면 돼요. 네이버 검색 광고, 이건 오늘은 한 줄로만 말씀드릴게요. 키워드가 한 달 기준으로 얼마나 검색되는지 실제 그 숫자를 보여주는 거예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네넴띤은 한 달 검색량이 PC 2890건, 모바일 20,400건, 하루 평균 700번 정도 검색이 되고 있죠. 그에 비해서 블로그 포스팅 수는 6,854건, 1대1이 안 되죠. 한참 모자라죠. 자, 찾는 사람은 많은데 실제 존재하는 물건, 포스팅 수는 그만큼 되질 않는다. 상당히 적다. 20,400건, 6,800건, 딱 3배네요. 그럼 이 키워드에서 상위 노출이 된다면 블로그 방문자 수에 상당히 큰 도움이 되겠죠. 실제로 그런지를 직접 봐야 돼요. 네넴띤은 모바일에서 검색하는 숫자가 압도적이기 때문에 모바일에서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를 봐야 돼요. 네넴띤. 참고로 이 창은 지금 브라우저에서 모바일 창을 그대로 띄운 겁니다. 스마트폰에서 보는 화면과 똑같아요. 제일 위에 보면 팔도 네넴띤 응용편, 이 블로그에 이렇게 들어갑니다. 들어가자마자 닉네임을 찍어보세요. 지금 현재 57명 정도 되는데 지금 시간이 밤 12시 반이에요. 그럼 이것만 가지고는 이 상황에서 이게 실제로 많은 방문자 수를 가져오는 키워드인지 분석하기는 조금 어려워요. 조금 모자라죠. 자, 이때는 그대로 다시 PC 검색창으로 넘어갑니다. 다시 넘어와서 네넴띤으로 방금 우리가 봤던 모바일 검색 결과에서 1위를 차지하고 있던 그 포스팅이 PC 어디에 있는지 찾는 거예요. 이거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고. 자, 네 번째 팔도 네넴띤 응용편 네 번째 있죠. 들어가서 일단 내용은 나중에 보더라도 맨 아래로 쭉 내려봅니다. 쭉 내리세요. 쭉 내리면 이 블로그 인기글이라는 게 보여요. 이 블로그 인기글 중에 세 번째를 차지하고 있죠. 그 다음에 봐야 될 거는 실제 이 블로그가 방문자 수가 얼마나 되는지, 얼마나 되는 블로그인지, 대략 보면 하루 평균 3,000명 정도 유입이 되고 있죠. 그럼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어요. 네넴띤으로 모바일에서 상위 노출이 되면 방문자 수 유입에 상당히 큰 도움이 된다 라고 바로 결론을 내릴 수 있는 겁니다. 이 정도면은 대략 하루 평균 유입량이 한 500 정도는 충분히 될 거예요.
근데 진짜 중요한 문제는 여기서부터예요. 이렇게 일단 분석은 했는데 중요한 건 나는 네넴띤 세 글자로 이만큼 노출을 할 수가 없어. 그만큼 지수가 높지 않아. 네, 맞아요. 대부분 이 경우에 해당하겠죠. 자, 그럼 그걸 해결해 보죠. 진짜 심플한 거고 누구나 따라할 수 있기 때문에 끝까지 꼭 집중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네넴띤을 검색하면 바로 아래 자동 완성어가 보이죠. 팔도 네넴띤. 그리고 팔도 네넴띤 검색 결과를 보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저는 팔도 네넴띤 파는 곳, 이걸 봤습니다. 이걸 마찬가지로 그대로 네이버 검색 광고에서 얼마나 많이 검색을 하고 있는지 실제적인 수치를 확인해 보세요. 팔도 네넴띤 파는 곳은 PC는 거의 없는 정도고요. 모바일은 470건이에요. 470건이면 하루에 10번에서 15번 정도? 그 정도 검색한다는 거예요. 찾는 사람이 아주 많지는 않죠. 근데 포스팅 수를 보면 블로그 184건, 굉장히 적죠. 내 블로그 지수가 낮다, 이제 막 시작했다, 혹은 저품질이다, 이런 경우라면 네넴띤 세 글자를 바라볼 게 아니라 어차피 그거 못 올라가요. 그거 못 올라갈 바에야 팔도 네넴띤 파는 곳, 이걸 노리고 쓰는 거예요. 바로 이런 경우가 수많은 마케팅이나 블로그 강의에서 키워드를 세분화해라, 최대한 구체적으로 사용해라 라고 하는 바로 그거예요. 네넴띤 세 글자는 내가 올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다른 건 모르겠지만 그걸 파는 곳 하나만큼은, 그거에 대해서만큼은 정보를 확실하게 주겠다, 이렇게 마음 먹고 글을 쓰는 거예요. 그럼 그 글에 대한 방향성까지 뚜렷해지기 때문에 글을 쓰는 시간 자체도 굉장히 크게 단축시킬 수 있어요. 참고로 팔도 네넴띤 파는 곳, 이 키워드는 지금 바로 누구나 상위 노출시킬 수 있어요. 자, 이렇게 검색 결과를 보면 제목에 팔도 네넴띤, 네넴띤 파는 곳, 팔도 네넴띤 파는 곳, 팔도 네넴띤 파는 곳, 이 제목에 실제 키워드가 다 들어가 있죠. 그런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번째를 보면 네넴띤, 팔도 두 개는 있는데 파는 곳이라는 단어는 여기 내용에만 있고 제목에는 없죠. 그러면 내가 제목에다가 이 세 단어를 충실히 넣고 내용도 그에 대한 충실한 내용을 넣는 거예요. 그래서 5위와 6위 이 사이에 들어가도록 포스팅을 쓰는 거예요. 방금 봤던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 이 포스팅 사이를 노리는 거예요. 물론 내용에는 그에 대한 충실한 정보가 담겨 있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어떤 키워드든 내가 관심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찾아보면 분명히 길이 보여요. 블로그가 완전한 레드오션이라고 하는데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키워드는 끊임없이 계속 생겨나고 사라지는 게 반복이 돼요. 이런 원리만 잘 터득해서 완전히 내 걸로 만들면 충분히 희소성 있는 블로그로 만들 수 있다는 거죠. 다음 영상은 네이버 검색 광고 사용법, 그리고 블로거분들이 바로 활용하실 수 있는 몇 가지 꿀팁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